참전계경 해설 11편 한반도 회복협의회 교육자료. 9단 91조 순, 형상 있는 하늘의 윤회. 순이란 형상이 있는 하늘의 윤회이니 이 형상이 있는 하늘은 윤회에 일정한 도수가 있어 조금도 어김이 없음이라. 그러므로 사람은 이를 우러러 보아서 천재와 지변을 살피며 스스로 믿지 않음을 경계하느니라. 32부 사시, 33부 1월, 34부 덕망, 35부 무극. 제92조 사시 사계절. 사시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니 이 사시에는 절후가 있어 생물의 공을 거두어 드리나니 이러한 믿음을 업을 삼아 해변과 내륙이 서로 교역하매 귀하고 천황과 이익과 손해가 있느니라. 1레벨 때 하늘 특수사명자는 천문과 지리와 인사에 능통해야 하느니라. 그 전부를 교육하는 하늘교육기관이 바로 이곳이니라. 제93조 1월 낮과 밤. 해는 낮이 되고 달은 밤이 되니 양이 가고 음이 오며 음이 다하고 양이 생하는 이치는 털끝만치도 어김이 없나니 이것은 하늘의 믿음이니 사람의 믿음도 하늘의 믿음과 같은 연후에야 가히 밝은 이의 믿음이라 할 수 있느니라. 천부경 3일신고 참전개경의 가르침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자연히 달통하게 되리니. 제94조 덕망. 인간이 바라는 거룩한 덕. 덕이란 거룩한 덕이며 망이란 인간의 소망이니 거룩한 덕은 소리가 없으나 그 미치는 곳마다 인간의 소망이 이루어지나니 마치 하늘의 윤회가 소리 없으나 미치는 곳마다 만물이 성장하고 있는 것과 같아 덕이 아니면 인간의 소망이 없으며 윤회에는 만물의 성장이 안됨이 없으니 이것은 사람의 믿음이 하늘의 믿음과 같음이니라. 우주의 삼원 7정 28수의 이치를 기본적으로 깨우쳐야 하느니라. 세종대왕의 명을 받아 천문학자 이순지가 편찬한 천문유초에 그 기본이 들어있느니라. 제95조 무극. 시작과 끝이 없음. 무극은 한 바퀴 돌아서 처음으로 되돌아오는 없던 된 기운이니 만약 잠깐이라도 그 기운이 그치거나 쉼이 있으면 하늘의 이치가 멸하리니 사람이 믿음을 기름도 저 무극의 어떤 된 기운과 같아서 만약 털끝만치라도 그침이 용납되면 인간의 도리는 폐하게 되느니라.
1레벨 때 하늘 사명자들은 참전계경 실리운의 율법을 반드시 기억하고 준수하라. 하늘 헌법임을 기억하라. 실리운 11편 강좌를 마칩니다. 이상으로 제2장 실리운 전편은 강좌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